핑계고 올 때마다 유재석 삥 뜯는 사람.
큰애가 형 고등학교 올라가요 이번에. 형 마침 잘 됐다.
뭐?
초등학교 아니 고등학교 가는데.
응.
<laughs> 그 유재석 삼촌이 좀 용돈 줬다고 또 자랑 한번 하지.
아, 좋아하지. 그래. 알았다. 야, 잘 됐다.
챙겨 있다가.
우리 저기 지호 중학교 올라가. <laughs> 태훈아, 그래.
형 퉁치자. <laughs>
그럼 서로 준 거다.
줬다고 해. 줬다고 해. 형 서로 돈 주면서 이 돈이 그 돈이라고 얘기해.
그래. 좋다. 그래.
<laughs> 액수는 따로 얘기하고.
알았어. 너 얼마 줄 거야?
액수는 따로 얘기하고.
액수 얘기해봐. 얼마 줄 거야?
근데 그래도 중고등학교 달라야지.
그래서 맞춰야지. 서로 맞춰야지.
그래도 형 고등학교 좀 10만 원 더 줘야지.
에이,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.
<laughs> 형 고등학교인데 그러면.
야, 그걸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.
고등학교 올라가는데 유재석이 10만 원 줬다 그러면 좀 <laughs> 창피하잖아.
화분 좀 보내줄게. 그거 저 오픈할 때 얘기해.
아니요.
왜?
그런 거 필요 없어. 아, 형, 말 잘 됐다.
왜?
형, 우리가 지금 어차피 사람이 별로 없어서 그 회사도 되게 조그매.
어. 어.
그러니까 책상이 3개밖에 안 들어가.
어.
그 이렇게 화분 주겠다는 분들 이런 분들 다 됐고 내가 다 이게 품목을 다 정해줬어.
음. 음. 음.
형 저기 그래 하나 좋다. 형은 우리 그 테이블 그 조그만 거 있어.
음. 어.
거기에 의자 4개 있거든.
음.
의자 4개 일룸 거 4개 좀.
<laughs>
<laughs> 일룸 거 4개.
그래.
어?
그건 뭐 해줄 수 있지. 화분이 더 싸지 않나?
다.